나는 열두 살에 왕이 됐다. 그리고 왕이 된 그 순간부터 주변 사람들은 하나둘씩 죽기 시작했다. 아버지 문종이 돌아가셨다. 궁궐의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 나를 부르는 호칭이 바뀌었다. 전하. 천사백오십이 년 열두 살. 조선의 여섯 번째 왕이 됐다. 왕이 됐지만 뭘 해야 하는지 몰랐다. 하루는 글을 읽고 하루는 예법을 배우고 하루는 옳다는 말을 연습했다. 그러나 나라는 내 성장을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거였다. 조정의 결정은 다른 사람의 손에서 나왔다. 삼촌 두 분, 수양대군과 안평대군. 그리고 신하 김종서가 모든 일을 의논했다. 나는 늘 도장만 찍었다. 옳습니다. 전하 이대로 하시지요. 고개를 끄덕이며 하루를 보냈다. 천사백오십삼 년 계유년. 궁궐이 이상하게 시끄럽던 밤이었다. 군졸의 발소리, 문 닫히는 소리, 누군가 숨죽이며 달려가는 소리. 그날 밤은 유난히 긴 것 같았다. 새벽에 문이 열리며 수양대군 삼촌이 들어왔다. 나를 쳐다보는 눈빛이 무서웠다. 전하, 반역을 평정하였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던 나는 항상 하던 행동을 반복했다. 고개를 끄덕였다. 삼촌이 말한 반역자 속에는 김종서와 안평대군 삼촌이 있었다. 평정이라는 말이 죽음과 가까운 단어라는 것을 그때 알았다. 무서웠다. 정말 무서운데 물어볼 사람이 주변에 아무도 없었다. 천사백오십오 년 수양대군 삼촌이 담담한 표정으로 말했다. 전하, 이제 짐을 내려놓으시지요. 왕위를 내놓으라는 말이었다. 그해 여름 삼촌은 세조라 불리게 되었고 나는 상왕이 되었다. 그리고 사람들에 의해 조용히 수강궁으로 옮겨졌다. 밤이 되면 창문마다 그림자가 서서 나를 지켜보고 있었다. 조용히 있으면 살 수 있겠지? 내가 생각해낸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천사백오십육 년 전하를 다시 모시려던 이들이 잡혀갔습니다. 신하들이 나를 왕으로 복위시키려다 몰살당했다고 한다. 신하들의 죽임이 안타까웠지만 수양대군 삼촌이 어떻게 할지 생각하니 신하들이 원망스러웠다. 천사백오십칠 년 세조가 된 수양대군 삼촌은 명을 내렸다. 노산군으로 강등하고 영월로 보내라. 청령포? 사방이 산이고 한쪽은 강이었다. 물은 흐르지만 그 안에서 네 시간은 멈춰 있었다. 그해 여름 또 다른 명이 내려왔다. 살을 내린다. 기어코 나보고 죽으란다. 내 나이 열일곱 살. 아직 난 더 살고 싶다. 상상인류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흥미로우셨나요? 다음 이야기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